지속적으로 이거 한번 읽어 주십시오.
예, 예.
이거를 처음부터 옆 누가 저 뭐고 단장님.
예. 김조자 장학기금 약정사항, 장학기금 금 1억 원 정, 장학명 김조자 장학금, 지급시기 및 지급방법, 2016학년도 1학년 1학기부터 매 학기별 1회 지급, 지급 인원 및 금액, 학기별 1명, 1금 200만원, 장학생 선발 기준, 약학대학 재학생 중 최소 신청 학점 12학점 이상을 신청한 자 중 다음 순위에 따라 1명을 선발한다. 1. 장학금 수혜 연도 현재 재학 중인 학부 재학생인 자. 2. 1순위 학비 조달이 어렵다고 인정되는 자. 3. 2순위 학업 성적이 우수하다고 인정되는 자. 4. 타 장학금의 수혜를 받지 아니한 자. 단 경우에 따라 넉넉한 범위 내에서 복수 수혜가 가능함. 그리고 끝으로 기금 운용. 첫째, 본 장학기금은 원금에 대한 이자 수입을 장학금으로 지급한다. 2. 다만 이자 수익금이 장학금 지급액에 미달할 경우에는 장학기금 원금에서 지급하도록 하며 장학기금은 원금 소진 시까지 시행토록 한다. 3. 기타 장학금 지급과 관련된 세부 사항은 추후 장학기금 운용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학교와 협의하여 결정한다. 2016년 1월 7일 기부자 김조자님 이상입니다.